새롭게 하소서 잘 보고 계신가요? 아, 새롭게 하소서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제 새롭게 후원하소서 하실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동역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염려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특히 저 때는 방송이 봄 개편, 가을 개편 있어서 정말 한 이월쯤 되면 위경련에 불면증에 막
예, 예. 아,
그래.
예, 왜냐하면 늘 거절을 받으니까 올라 너, 너 준비해 라디오 프로그램 누구 빠져있는데 그 자리 이제 네 거야. 피디분들이 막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예, 예.
뽑아놨으니까. 꼭, 아 이번엔 되나 내 프로그램 맞나 보다 하면 꼭 마지막 거에서 미역국을 먹 이거의 연속이니까 늘 캐스팅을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아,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해지는 게 아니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염려가 너무 많았었는데 하나님을 믿고 나서 염려하기가 싫은데 염려를 하고 있는 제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성경에 염려를 나한테 맡기라 하셨는데 하나님 그 맡기면 진짜 없어져요.
예, 예.
그러니까 초신자니까 기도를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없어져요? 진짜예요? 그러면 염려를 어떻게 맡겨요? 하다가 제 잔머리에 뭐가 생각나냐면 아, 하나님 그러면 제 머릿속에 가위를 둘게요.
음.
무슨 걱정거리가 생기고 염려할 게 생기면 제가 싹둑하고 자르는 연습을 할 테니까 음.
네.
그럼 하나님이 가져가시라고 잘라달라고 그 기도를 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연습을 시작한 거죠. 이렇게 뭐 개편이 됐어? 그러면은 하나님 개편이라는데 저 여기에 일희일비 안 하게 해주세요.
음.
이거 염려져 잘라주세요. 하고 생각 안 하는 연습을 한 거죠.
네.
일주일 지나니까 한 백 개를 염려를 했다면 한 열 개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한 달이 지나니까 어느 순간 어머 내가 염려를 안 하고 있네? 맡겨지는 걸 그렇게 기도하면서
음.
음.
알려주셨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평안이라는 게 하나님 주시는 게 이런 거구나를 그 맛을 차근차근 보게 해주셨죠. 음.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를 했네.
예.
그렇죠.
음.
네.
그럼 그 전에 굉장히 그 뭐 개편 시기 되면 증상이 많았나 봐요.
네. 위경련은 달고 살았고요.
음.
어.
그리고 이렇게 염려가 많으니까 밤에 내일 무슨 일이 있잖아요.
예.
만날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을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지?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면 나는 어떻게 대답을 하지? 내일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는데 그럼 거절을 어떻게 하고 와야 되지?
어.
막 거절했는데 이 사람이 안 된다고 하면 나는 그 다음에 어떻게.
네.
그러니까 plan A, B, C, D E, 그걸 피곤하게, 피곤한 줄 모르고
어. 아, 필요하다. 아.
네네.
피곤하게 그거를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음.
먼저.
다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이 안 오죠.
네.
불면증이죠. 근데 불면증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염려를 달고 살다가 나중에 내가 뭐 하는 짓이지 싶은 거예요.
예.
음.
예.
염려한다고 해서 내가 준비했다고 해서 그대로 안 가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항상 돌변의 그 뭔가가 나타나니까. 그래서 아 이게 부질없는 거구나. 그러면 하나님 염려를 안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라는 기도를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음.
아마 모든 프리랜서들이 공감할 거예요. 지금은 뭐 다 세, 뭐 이렇게 시즌별 뭐 이런 걸로 해서 개편에 뭐 출연자들은 의미가 없어졌지만 당시에 뭐 작가는 안 그랬, 뭐 피디도
맞아요. 네. 의미가 없어졌죠. 어. 맞아요.
음.
피디도 그렇고, 예.
마찬가지고 뭐 개편식이 되면 봄 개편, 가을 개편 할 때마다 저희도 엠씨들 다 이동할 때마다 그냥 뭐, 뭐 방송할 때마다 뭐 그런 지금 생각하면 시달데가 없이 없는 것 같고 맨날 싸우고 그랬잖아요.
아주 난리도 아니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주-, 주영훈 씨 순서 맨 마지막으로 하네, 오프닝 하네, 중간 안 되네, 누구 다음에 해야 되네, 뭐 이런 것들 한창 얘기할 때니까.
예, 뭐 하네. 어. 그래요. 그런 것 때문에 참 지금 생각하면 참 왜 그러고 살았나 싶은데 그게
네.
저도 사실 이 자리가 <laughs> 늘 마지막인 것처럼 하는, 하는
왜?
아,
거거든요.
왜, 왜 얘네들 왜 그래?
진짜예요? 너 왜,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왜 그래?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야, 무슨 일 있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어디 떠나냐?
왜?
마음이 되게 공감이 돼가지고
음.
아, 그럼요. 이제
어,
방송이라는 게 언제 언제
프리,
맞아요.
갑자기 사라질 수 있으니까.
프리랜서의 서름이죠.
예, 그래서 오늘을 살자가 된 것 같아요. 어, 감사하게 선물인 오늘을 잘 살면 그 다음은 인도하시는 대로.
아.
음.
그럼 이제 그 성경 공부 이후에 지금 그 염려를 덜어내면서 하나님이 정말 일하시고 내 곁에 계시는구나를 이제 실감하셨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초신자 때는 기도하면 즉각 즉각 들어주시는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한창 섹션티비 할 때였는데 섹션티비를 여-, 인터뷰로 나가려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대기조예요.
네네. 네. 음.
리포터는 항상. 연예인
그렇죠.
어.
스케줄에 항상 끼워 맞춰야 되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그때는 조금 자랑을 하면 일 순위가 저였어요. 그러니까
아,
네.
연예인들이 찝으면 저는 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성경 공부를 가야 되는데 자꾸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섹션 스케줄이.
아.
그래갖고 하루는 이제 기도를 했어요.
아,
하나님 정말 딴 날은 다 나가겠는데 성경 공부 시간만큼은 좀 공부할 수 있게 좀 비워주시면 안 돼요?
예.
이제 그 기도를
음.
네.
했는데 어느 날 또 치고 들어온 거죠. 씨에프 스케줄이에요.
어.
지방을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집에서 출발했어요.
아하.
자동차를 갖고 하나님 진짜 성경 공부 가고 싶은데 오늘 또 씨에프에서 좀 먼 거리를 장거리를 가야 된다고 해서 한 삼십 분을 가고 있는데 섹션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음.
그래서 언니 어디쯤이세요? 없고 나 이제 출발했는데 그랬더니 죄송한데요. 씨에프가 취소됐어요. 그러는 거예요.
네.
음. 오, 그럼 취소 잘 안 되는데?
씨에프는 취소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응.
스튜디오 장비, 뭐 스태프들 이렇게 돈이 취소하는 순간 몇 천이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취소가 안 되는데 취소가 됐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딴 때 같으면 이미 운전을 하고 떠났잖아요. 그럼 취소됐다고 하면 입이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취소됐어요.
그렇죠.
오케이! <laughs> 그러고 끊고 저는 차를 돌려서 성경 공부를 가는 거죠.
아.
그 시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리고 어느 순간 이제 가다 보면 제가 지나갔는데 뒤에 이렇게 공사 중 했던 게 제가 지나가자마자 이렇게 뒤로 넘어간다든가, 그러니까 지켜주신 거죠, 저를. 음, 그런 경우도 있고 한 번은 음, 시승식이 있었어요.
어.
수입차.
네.
그래갖고 여의도 공원 한 바퀴 돌았어요. 주일날 가가지고.
예, 예.
그리고 시승기를 이제 제가 기사를 써주면 되는 거였는데 외제차로 한 바퀴 새 차를 타고 기분 좋게 기자분들이 다시 그 차를 갖고 앞에 가시고 저는 집에 가느라고 마포대교를 거서 집으로 가려고 가고 있는데 백밀러에
네.
음.
차 한 대가 일 차선에 끼려다가 못 끼고 부딪혀서 뒤집혀서 사선으로 날아오는 거예요.
오, 나 알아왔다고?
어?
거기 마포대교 건너면 마포의 십 차선이잖아요.
예, 예.
뒤집혀서 날아오는데 저희가 있으면 이렇게 날아오는 게 보이는 거죠. 백밀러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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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저희 차를 지나갔어요.
음.
앞에 조금 전에 탔던 비싼 외제차, 새 차가 네. 가고 있잖아요. 외제차가 여기 있으면 그 뒤집힌 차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우와.
운전석 쪽으로. 근데 차 문, 문 있는 쪽으로 정말 한 오 센티미터만 닿게 떨어졌어요.
어떡해.
그러니까 차는 문만 싹 망가지고 뒤집힌 차는 뒤집혀서 떨어졌는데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정신이 나가서 기어 나오시는 거예요.
어. 예. 어.
피 하나 안, 안 흘리시고.
어이구, 다행이네. 어.
예.
좀 전에 제가 탔던 차잖아요.
예.
저한테 부딪힐 수 있었던 거잖아요.
네네.
근데 어쨌든 아무도 안 다치게 그렇게 보호해 주시는 거를, 아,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고 성경에 써 있는 그게 이런 거구나.
네.
그렇게 하나하나 체험하듯이 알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그렇게 배워갔어요.
아유.